자, 수능특강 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if you start developing an idea. 자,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돼서 어, 수동의 의미입니다. 갇혀 있다면. be 플러스 I, pp, stuck 한 다음에 ing 쓰면요. 뭐뭐 하는데 갇혀 있다면. 여러분이 생각을 만들어내는 거나 아니면 어떤 그 생각을 생각해내는 것. 자, 어떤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어떤 그 아이디어를, 지금 단수잖아요. 그쵸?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것에 갇혀 있다면 명령문이죠. Get stuck, get unstuck. 갇혀 있지 마세요. 말 그대로 이건 무슨 뜻이냐면 physically입니다. 실제로 물리적으로 getting away from your desk. 여러분의 데스크 밖으로 나오세요. Go for a walk. 자, 뭐 산책을 하러 가세요. 그리고 운동을 하세요. 그 다음에 bring your work somewhere else. 다른 곳에 영어 여러분들의 일을 하러 가세요. 자, 물리적인 움직임. 그럼 실제로 여러분이 진짜 물리적으로 실제로 움직이는 그 물리적인 움직임이 has been shown. 현재 완료. 그 다음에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어, 어, 입증하고 있, 입증되었습니다. 뭐 한 걸로? 긍정적인 효과를 가진 걸로. 어디에? 창의적인 생각을 만드는 것에. 자, 철학자와 철학자이자 작가인 헨리 요 사람이 어, 그쵸? 주장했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자, 그의 생, 그가, 그의 생각이 시작합니다. To flow. 자, 뭐 흐르기 시작한다는 것은 여기서는 진전되는 걸 말합니다. 어, 자, 진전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어떨 때? The movement my legs begin, began to move. 자, 그 순간, 어떤 순간이냐? 여기에서 저, 어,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된 거고요. 음, 내 발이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진전됐다고 합니다. 자, 이제 과학자들은 발견하고 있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를요. Taking part, 여기 taking part가요. 동명사입니다. 자, 동명사가 우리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어디가 동사예요? 그렇지. 자, 동사인데요. 강조 동사고요. 강조 부분이고 얘가 동사가 됐습니다. 자, 저 규칙적인 운동, 뭐와 같은 산책을 하러 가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러 가는 것과 같은 규칙적인 운동에 참여하는 것은 정말로 향상시킵니다. 창의적인 생각을. 자, 이게 여러분 글의 주제입니다. 음. 그러면서 자, 이 professor 교수님이, 그치, 인지 어, 심리학자인 어, 레이든 대학교의 네덜란드에 있는 이 교수님이 found 발견했습니다. 뭐를요? Those 사람이죠. With a more, 자, 요 단어 중요합니다. Sedentary 멈춰 있는 정체적인 뭐 아니면 inactivity inactive.
자, 혹은 passive를 되겠죠. passive. 수동적이거나 움직이지 않는 삶을 어, 사는 사람들보다 더 많이 창의적인 것을 생각할 수 있다고. 부사. 자, 그러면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그쵸? 음, 자, 보세요. 자, 그냥 발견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연구에서 뭐를 발견했다? 접속사고요. 주어. 자, 그쵸. 아이고, 여기서 주어라고 해야 되나? 음, 아, 여기 그쵸. 주어라고 해야 되죠? 어, 일주일 동안 네 번 정도 운동을 한 사람이 were able to think, 할 수 있었다. 더 많은, 더 많은 창의적인 것들을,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었다. 누구보다? 멈춰있는 사람보다. 내 수업에서, 내 수업은 뭐냐? 관찰 실험이라는 내 수업에서. 근데 여기 one of잖아요. 복수명사지만 얘가 주어가 아니라 얘가 주어입니다. 자, 내 수업들 중 하나인 관찰 실험이라는 수업이 어, 열립니다. 어디에서? 실외에서 열려지는데, 자, 학생들은 좋아한다, 산책하는 것을. 그리고 학생들은 <clears throat> 좋아합니다. 뭐를? 환경에 대한 변화를 좋아합니다. 어떨 때? 그들이 막 brainstorm 뭐냐면 뭔가 긍정적인 것을 생각하는 거잖아요. 막 획기적인 것을 발견하다 이런 뜻이에요. 가능한 해결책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환경의 변화와 걷는 것을 좋아한다. 뭐 하는 동안에? 분사구문이잖아요. 그쵸? 음, 분사구문. Moving across our campus. 우리 캠퍼스를 돌아다니는 동안에. 자, 다음. 자, 우주론은요, 존재하지 않을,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가정법. 뭐로서? 자, subject, 과목으로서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unless면 if랑 not이 뒤에 있는 거잖아요. 그쵸? if나 not. 그래서 부정문으로 해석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별표하시고요. 주어는 얘지만요. 가정법이기 때문에 비동사는 뭐만 쓴다? were만 쓴다는 거. 자, 이런 것이 없었다면 뭐? 우주, 설명을, 설명하는 그런 우주가 없었더라면, 여기서 말하는 우주라는 건요, 진짜 우리가 말하는 그 우주론에 있는 우주이기도 하지만 규칙성이 있는 우주입니다. 그러니까 규칙성이 설명할 수 있는 우주라는 것은 우리가 규칙성이 있고 음, 순서가 있고 뭔가 우리가 인과관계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규칙성이 존재하는 과목으로서입니다. 과목과 같은 것이 없었다면 우주론은 과목으로 존재하지 않았다. 자, instead of 전치사기 때문에 문장이 아니라서 여기까지. 자, <clears throat> 잡동사니란 뜻이죠. Dog's breakfast가 개고, 개밥이 아니라. 자, 이거는 쓸데없는 것. Unrelated bric a brac. 자, 그래서 쓸데없는 것들의 잡동사니로 우주가 채워져 있다는 것을 아는 것 대신에 천문학자들은요, 이거 아시죠? 예, 이거 접속사 that이라서 이렇게 어, finding에 나오는 목적어절인데 이거 동사했다고 해서 이거 여러분 instead of 치면 안 됩니다. 얘가 명사고 얘에 대한 전치사입니다. 자, 우주인들은 봤습니다. 뭐를요? 자, orchestrated. 오케스트라가 아니라 orchestrated는 뭐냐면 organized 라는 뜻이라서 자, 구조화되어 있고 자, coherence. 그러면 여기서 coherence는요. 어, 뭐, 일, 일, 일관적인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구조적이고 일관적인 통일성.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이거에 대한 내용이 얘에 대한 내용입니다. 설명할 수 있는 우주가 뭐냐? 자, 구조적이고 일관적인 통일성을, 통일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큰 규모로 봤을 때 엄청난 큰 규모의 사이즈에서 순서와 이걸 하나로 봅니다. 또 순서와 어, 통일성이 있습니다. are 아니에요. 자, 별들과 은하들 어떤 거? 수십, 수백, 아, 저 수십억 광년이나 떨어져 있는 그런 어, 은하들과 어, 별들이 resemble 능동의 어, 수동태 안 씁니다. 삼형식이지만 수동태 안 써요. 닮았습니다. 어떤 거와? 이 those는 우리의 별들과 은하들을 말합니다. Stars and galaxies입니다. 자, 우리의 천문학 배경과 매우 닮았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런 galaxy들은 are distributed, 분포되어 있습니다. In much the same way everywhere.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방식이라는 것은 그쵸? 구조가 있고 일관적인이라는 거죠. 구조적인 방식, 일관적인 방식으로 어, 어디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의 구조와 움직임은 are similar, 비슷합니다. 그럼 여기서 별들과 은하들의 자, 구성과 움직임은 비슷하다. 비슷해서 뭐가 나온다? 그렇지. 법칙들, 물리적인 법칙이 appear 인 것처럼 보이다. 뭐인 것처럼? Identical, 동일한. 단어 많이 중요해야 돼요. 그렇죠? 동일한 것처럼 보입니다. As far as 뭐뭐만큼이나 우리의 장비가 침투할 수 있는 자, penetrate가 침투하다는 건 뭐냐면 효과가 적용될 수 있는 뜻이에요. 우리 장비가 알아낼 수 있는 것만큼의 우주 밖에서만큼, 그러니까 우주 밖에서 우리 장비가 침투할 수 있는 우주 밖에서만큼이나, 그러니까 우리 장비가 최대한 어떻게 볼 수 있는, 찾아낼 수 있는, 알아낼 수 있는 그런 우주 밖에 있는 것만큼이나 이런 물리적인 법칙이 동일한 것처럼 보인다. 즉, 가까운 우주 혹은 먼 우주 다 동일한 것처럼 보인다. 다시 말해, there is, 자, 또 단어 나왔죠? 코스모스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오케이, 맞습니다. 통일성, 규칙성입니다. 이거의 반대가 뭐예요?
무질서, chaos입니다. 무질서라기보다는 규칙성이 있습니다. 자, 이런 기본적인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crucial, 중요한. 뭐에 대해서? 우리의 존재에서. 자, 우주론에서 규칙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우리 존재에서도 매우 중요하대요. 왜? 따라서 우주론처럼 우리 삶도 그냥 발생하지 않았고, 그리고 still less evolved to, 자, 그러면 그리고 still less evolved. 어, 여기서 could를 쓴 건요, 가정법이라서 그래요. 우리가 어, 가정법 이제 존재하는 게 우리 존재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저 우리 존재가 그냥 나오진 않았고 아마 그랬다면, 자, 그랬다면 덜 발전했을 거다. 지적인 측면에서. 어디에선? 카오스에서. 그래, 그래서 가정법이에요. 자, 다시 무질서에서는 지적인 관점이, 지적인 수준이 덜 발달했었고 삶도 그대로 나오지 않았을 거다. 자, it is also or at least, 그것은 또한 최소한 어떤 것? It was, 자, 이거는 낀 거예요. 최소한 적어도 최근까지도 it is also deeply mysterious, 매우 신비로웠다. 여기서 말한 it은 앞의 내용을 말하죠. 앞의 내용이 뭐예요? 우리의 삶이 그냥 탄생한 게 아니고 그 무질서였다면 우리의 지적 수준이 발달하지 못했을 거다. Why should the totally things? 자, 모든 것들이 be organized so systematic. 아, 요거 단어 문법 주의하세요. 부사입니다. 자, 모든 사물의 그런, 그러니까 모든 사물들이 그렇게 체계적으로 구조화되어 있을까? 왜? 그런 답을 찾기 위해서는 음, 어떤 거? 자, intriguing, 자, intriguing. intriguing이 뭐냐면요. 여기서도 말하면 고모, 아, 자, 뭐야, 그, 음, 흥미로운 이란 뜻으로 보시면 돼요. 원래는 뭐, 알려주는, 뭐 체계적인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그냥 interesting이랑 똑같습니다. interesting. 미안해요. <laughs> 자, 흥, 이런 흥미로운 질문. 이거잖아. 그죠? 이런 흥미로운 질문에 대답을 찾기 위해선 우리는 이해해야 한다. 그래, 요지예요. 여기 요지. 뭐를? 자, how 의주동이잖아요. 우주가 어떻게 시작했고, 그쵸? 그리고 and 우주가, 자, 그 다음에, 아, 미안, 미안. 여기에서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할게요. 음. 자, understand의 병렬 구조로서 얘는 to부정사가 생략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음. 자, 그래서 work out은 알아내다. 자, 우주가 어떻게 시작했는지 여러분 이거 이, 이제 이해하겠어요? 우주가 어떻게 시작했어요? 규칙.
규칙이 있다. 그것을 이해하고 또 자, 알아낼 필요성이 있다. 어떻게 알아내는 거야? How it evolved. 우주가 어떻게 수십 년 동안 진화했는지 규칙에 따라서를 알, 알아내야 할 필요가 있다. To attain, 얻기 위해서. 뭐를 얻기 위해서? Its present, 우주의 존재. 여기 단어 마지막 핵심 orderly and life forming, life encouraging form. 그래서 매우 수, 어, 질서적으로 그리고 삶을 형성하는 형태로. 이건 우주론의 정, 우주론의 매우 질서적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혹은 인간 또는 생명체가 만들어내는 그런 형태를 어떻게 어, 어, 얻어내기 위해서, 알아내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grasp, 알아내기 위해서 수십억 년 동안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우리가 알아낼 필요가 있다. 자, 무슨 얘기냐? 어, 우주론이 우주론이 우주에 관련된 건데 그 우주가 매우 체계적이고 일관적인 통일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물리 법칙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적용되고 동일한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것은 우리의 인생의 삶이 어떻게 발생했는지와, 그쵸? 그리고 만약에 무질서 상태였다면 지적 수준이 발달하지 못하고 삶도 안 나왔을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왜 이렇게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지는 앞으로 우리가 조금 더 알아내야 할 과정인데 어쨌든 우주는 매우 체계적이다. 이게 말입니다. 오케이? 자, 우선 여기 일, 이 번입니다.